MBTI 유형별 만화 72편 동물이라면 10,000명 기념 Q&A에서 없는 계정님의 질문을 받고 제작해봅니다. MBTI 유형의 특징과 잘 어울리는 동물은 어떤 게 있을까? MBTI 유형별 특징을 알고 보면 더 재밌게 볼 수 있어요. 자세한 특징은 티제월드 MBTI 특징 카테고리에서 확인 가능. MBTI 유형별 어울리는 동물에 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
엔티제.
엔티제, 범고래, 무리 생활하는 바다 생태계 최상의 포식자.
무리 생활을 하는 것을 E로 연결시켜봄.
최대 속도 56km의 빠른 속도로 헤엄침.
추진력 좋음.
바다 생물 중 몇 안 되는 복잡한 사회를 이루고 살아감. 복잡하지만 다른 포유류보다 매우 안정적인 사회를 형성함. 뚜렷한 유대감이 존재하지 않지만 서로 잘 어울려 다님.
타인에게 관심 없는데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함.
뛰어난 지능과 사회성을 갖고 있음.
현대사회 최적화.
범고래는 주어진 환경을 잘 이용하고 지식이나 사냥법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무리 전체의 범고래에게 가르쳐주고 집단 전술에 활용함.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것을 선호하는 ENTJ 특징과 잘 어울림.
뛰어난 사냥 능력으로 상어 등의 거대한 사냥감도 협동해서 사냥함. 상어에게 물리면 치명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덩치가 작은 상어라도 뒤집어 놓고 사냥함. 몸이 뒤집히면 운동 능력을 상실하는 상어의 특성을 이용해 사냥하는 방식. 새끼고래는 어미로부터 떨어뜨린 후 사냥, 바다사자는 파도를 일으켜 바다에 빠지게 한 후 사냥하는 식으로 개체마다 다른 사냥법을 적용함.
전략적임. 타인의 능력을 잘 알아보고 활력적으로 잘 인도함.
능동적인 사냥법과 독특한 노래 등의 사회행동은 범고래들의 특유의 문화. 범고래의 하루 일과는 사냥, 여행, 휴식, 사교 등등 매우 활동적인 생태를 보임. 수면의 고개 내밀기, 꼬리치기 등의 행동은 구애, 소통, 기생충 제거, 놀이 등등 다양한 목적이 있음.
성취 가능한 도전을 즐김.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범고래 엔티제였다.
인티제.
인티제, 수리부엉이, 무리 짓지 않고 단독으로 생활.
독립적, 개인주의.
접근성이 낮은 깊은 숲속, 바위산, 암벽지대, 절벽 등에 주로 서식함. 야행성이지만 낮에도 활동함.
목적을 위해 시간을 투자.
부드러운 털로 인해 거의 무소음에 가까운 비행이 가능함. 보통 바위나 나무 위에 직립 자세로 앉음. 늦겨울에 알을 낳는 이유는 일찍 알을 낳아 먹이가 풍부한 여름에 새끼를 독립시키기 위해서임.
목표지향, 계획적.
소형동물 위주로 사냥하지만 경우에 따라 고라니 등의 중형 포유류도 사냥함. 자기보다 큰 새나 대형 동물은 잘 건드리지 않는 편.
합리적, 분석적.
훈련을 시킬 수 있을 정도로 민첩하고 지능이 높음. 맹금류답지 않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애교를 부림.
감정의 수치화, 좋아하는 사람에게 편향적.
경계심이 높지만 자신을 구조해준 구조대원을 기억해놓고 만날 때마다 날개를 펼쳐 껴안는 듯한 행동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음. 크고 힘이 센 맹금류 부엉이계의 패왕. 독립적이고 단호한 수리부엉이 인티제였다.
엔팁.
엔팁, 늑대, 집단 사냥을 하는 사회적 동물, 핵가족 형태를 이루며 고도의 의사소통을 갖추고 있음.
의사소통의 효율성 중시.
사냥을 하며 소리로 먹이나 위치 등의 정보를 주고받음.
토론 좋아함.
늑대의 울음소리는 무리 속 늑대들이 흩어지는 것을 막아주고 서로 뭉치게 함.
변화에 대한 적응력 빠름.
늑대는 최상위 포식자로 천적은 호랑이, 표범, 불곰, 인간 정도밖에 없음. 가장 강한 개체가 아닌 가장 현명한 개체. 사회적 의사소통은 고등적이고 개인의 의견이 존중되며 일부 무리는 다수결에 의거한 투표를 하기도 함.
논쟁을 즐김. 기회와 가능성 중시. 내 말이 맞다니까.
리더는 인정받기 위해 힘든 일을 도맡아 하며 위기 상황에 선봉에서는 위험한 임무를 수행함. 인간보다 더 민주적이고 평등한 편.
유연한 사고.
리더 늑대는 사냥에서 진을 짜는 등 여러가지 전술을 구사하며 몸집이 큰 대형 개체를 사냥함.
효율성, 합리적인 결론 추구.
천적인 호랑이와의 싸움을 피하는 것은 비효율적인 전력 낭비라고 판단하기 때문임. 늑대는 무리지어 공격하기 때문에 호랑이도 늑대와의 싸움은 어려워함. 큰 먹잇감일수록 협동하는 수가 많아 몫이 줄기 때문에 작은 먹잇감을 단독으로 사냥하기도 함.
집단에서도 잘 적응하고 혼자 다니는 것도 좋아하는 ENTP 특징과도 잘 어울림.
길들이려고 해도 타고난 야생성을 완전히 제거하지 못함.
호불호 강함, 반항아적 기질.
독창적인 자유로운 늑대 엔팁이었다.
인팁.
인팁, 호랑이, 단독으로 생활하며 자신의 영역을 강하게 지킴.
독립적, 개인주의.
영역동물로 넓은 서식지역을 요구함.
호기심 범위 넓음.
고독을 즐기며 단독 사냥함.
자율성.
치열한 경쟁을 하지 않고 사냥한 먹이를 독차지. 사냥은 은밀하게 기습으로 공격함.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결과를 얻고자 함.
호랑이는 아주 짧은 거리를 매우 빨리 뛰지만 쉽게 피로해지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먹이를 잡지 못하면 사냥을 포기하기도 함. 나무도 잘 타는 편이지만 즐겨하진 않음.
아, 귀찮아.
헤엄을 잘 쳐서 더운 날 물속에 들어가기도 하고 강을 건너 이섬저섬 돌아다니기도 함. 도망가는 야생동물을 쫓아가서 잡는 일은 거의 없음. 독특한 냄새로 마비와 공포를 주게 되어 최면술에 걸린 것처럼 동물들이 도망가지 못하게 함. 장기 기억력이 매우 뛰어나며 곰과의 영역 다툼에서 곰이 좋아하는 먹이 소리를 흉내내서 곰을 유인해내 공격하기도 함.
분석적이고 직관적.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고 포유소리 등의 여러 소리로 의사소통을 함.
지성을 살린 사회생활.
사냥 도중 다른 호랑이가 끼어들면 함께 사냥하기도 하고 가족들이 저녁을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기도 함. 호랑이마다 줄무늬가 모두 다르고 한 호랑이의 왼쪽과 오른쪽 줄무늬도 다름.
독창적인 INTP와도 잘 어울림.
직관적이고 독립적인 호랑이 인팁이었다.
엣티제.
엣티제, 꿀벌. 무리 생활을 잘하며 공동체 의식이 강함.
규칙 중시, 성실함.
수많은 육각형 방들이 있는 벌집을 건설하여 군체를 이루며 살아감.
질서 준수, 체계적.
특정한 계급에 따라 각각의 역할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특징.
서열사회 적응 잘함.
의사소통이 뛰어남. 꿀의 위치를 확인한 뒤 벌통으로 돌아와서 춤을 추며 방향과 거리를 동료에게 알려줌.
구체적 사실 중시, 책임감 강함.
권력투쟁을 위해 분열하게 되면 민주적 절차로 새 집을 선택함.
결단력, 현실적.
의무와 책임을 중시하는 꿀벌 에티제였다.
잇티제.
이티제, 백로, 소규모 무리나 단독 생활을 함.
깊이 있는 소수의 관계 선호.
번식기에는 위험을 피하기 위해 무리 생활을 함.
실용적, 현실적.
겨울이 되면 따뜻한 남쪽 나라로 이동하는 여름 철새.
계획적.
서 있는 상태로 우아하게 걸어다니면서 먹이를 찾음. 희고 깨끗하여 예로부터 청렴한 선비의 상징으로 쓰임. 신중하고 청렴한 백로 이티제였다.
엣팁.
엣팁, 사자. 가족이 무리를 이뤄 생활하며 높고 낮은 지위가 없음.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건 오직 리더 한 마리뿐.
타고난 리더 타입.
사자는 시속 50에서 80km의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지만 기껏해야 200m 정도. 더 멀리 달릴 때에는 그렇게 빨리 달릴 수 없음. 단거리 선수임.
가까운 현실을 보는 S와 연결시켜봄.
집단 사냥을 통해 오래 달리지 못하는 약점을 커버함.
현실적, 이성적.
무리가 힘을 합쳐 순식간에 사냥하는 것이 특징. 들소 같은 큰 먹잇감도 쉽게 사냥함. 사자는 굶주린 상태와 아주 배가 부른 상태를 반복.
즉흥적, 융통성. 해야지 할 때 그 순간 행동함.
일주일 동안 굶기도 하고 큰 먹이로 포식하게 되면 꼼짝 않고 24시간 빈둥거리기도 함.
활동적이지만 의외로 귀찮아함.
배고프면 24km 이상을 나가기도 함.
행동 반경 넓음.
활동적이고 느긋한 사자 엣팁이었다. 잇팁, 잇팁, 표범. 혼자 서식하는 영역동물로 단독으로 생활함. 개인주의 성향 강함. 새끼도 1년 정도 지나면 독립함. 사냥을 하지 않을 때에는 주로 나무 위에서 광합성을 즐김. 귀찬. 낮에는 덤불, 바위, 그늘, 나무 위 등에서 쉬다가 저녁 때부터 사냥을 시작. 소리 없이 사냥감이 접근한 뒤 슬쩍 뛰어올라 먹이를 사냥함. 은신의 달인으로 먹이와 5m 거리까지 눈치채지 못하게 접근해서 한 번에 낚아챔. 실용적. 덤불이나 나무 위에 잠복하는 등 치밀한 공격법으로 암살에 비유됨. 현실적. 유연하고 날쌔며 도약에는 뛰어나지만 달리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단거리 선수. 순간 집중력 좋음. 식성 적응력이 매우 뛰어남. 먹이가 고정되지 않음. 쉬운 먹이를 노림. 뛰어난 상황 적응력. 나무 타기를 매우 잘함. 빼앗기지 않기 위해 먹이를 나무 위로 운반하며 먹음. 효율적. 자기 몸무게의 두세 배의 먹이를 물고 나무 위에 올라갈 수 있음. 덕분에 작은 몸집이지만 수많은 경쟁자들 사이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지위를 차지함. 필요한 만큼만 행동하는 표범 이팁이었다.
에프제.
F제, 원숭이, 무리를 지어 사회생활을 함.
뛰어난 사회성.
위험을 피하기 위해 튼튼한 조직체를 이룸.
현실적.
위계 질서가 뚜렷한 계급사회, 털 손질은 친밀함을 더해주는 행위이기도 함.
친화력.
개인보다 무리를 중시, 교만하지 않고 기다릴 줄 아는 지혜가 있음. 서열이 존재하고 규칙을 어기면 무리에서 쫓겨남. 사회적인 행동을 파악하기 위한 몇 가지 재밌는 실험들이 있음. 처벌과 보상 실험. 한쪽에서 주스를 누르면 반대쪽에서 센 바람이 나와 피해를 입게 됨. 대부분 상대 원숭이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는 친사회적 결정을 내림. 원숭이들은 상대에게 주스를 양보했으며 상대가 피해가 가는 상황을 피함. 상대가 센 바람을 맞을 때 당혹감을 표시하기도 함. 어떤 원숭이는 누가 파트너가 되든 상관없이 모두에게 일관된 친사회적 행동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남.
실질적으로 잘 도와줌. 동정심, 동료애 많음.
집단의 새로운 문화에 맞춰 행동한다는 것을 실험으로 밝혀냄. 집단마다 다른 색깔의 옥수수를 먹임. 이후 여러 색을 섞어두어도 원숭이들은 원래 골라 먹던 색깔만 먹음. 하지만 다른 집단으로 옮겨놓자 대부분 망설임 없이 새로운 집단이 먹는 색깔의 옥수수를 집어먹음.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사회적인 동물임.
조화, 균형 중시.
사회 적응력이 뛰어난 원숭이 F제였다.
이프제.
이프제, 비버, 소규모 집단 생활, 한 가족을 이루어 생활함.
배려형 개인주의, 인간관계 원만.
하천이나 늪에 살며 흙이나 돌을 첨가하여 댐을 만들고 그 가운데 보금자리를 만듦. 출입구는 항상 수면 밑에 만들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안전함.
세부적이고 치밀함.
냄새로 행동 범위를 감지하고 다른 비버의 침입을 방지함.
내 사람들의 안전 중시, 안정적인 삶 추구.
외적에 대해 매우 민감하여 수면을 꼬리로 두드려서 800m 이상 떨어진 동료들에게 위험 신호를 보냄.
성실함, 협조 잘함.
먹이는 나무껍질, 나뭇잎, 새싹 등. 겨울에는 나무껍질을 연못 가운데 저장해두고 먹음.
계획적인 제의와 연결시켜봄.
충실한 수호자 비버 이프제였다. 엔프피, 엔프피, 펭귄. 조류 가운데 드물게 사람을 겁내지 않는 편. 경계심이 강하지만 호기심이 많아서 탐험가 무리에 접근하기도 함. 창의적, 호기심 많음. 적응력이 뛰어나서 사람이 사는 도시에서 사람과 공존하기도 한다고 함. 뒤뚱뒤뚱 걷는 귀여운 외모지만 날개로 타격하면 꽤 강함. 서식지가 매우 다양하며 추위에 특화된 종도, 더운 지방에서 잘 사는 종도 있음. 개성 중시. 집단 생활을 함. 개체 밀집도는 5%로 다른 비슷한 무리 생활을 하는 동물에 비하면 낮은 편. 외향적이지만 독립적. 펭귄은 사냥 시간의 66%는 혼자서 먹이를 찾았고 33%는 다른 펭귄들과 협력해서 사냥함. 무리로 사냥하지만 단독 사냥도 즐겨하는 편. 사회성이 강해 음성 신호나 몸동작을 통한 의사소통이 발달함. 바닷속으로 뛰어들기 전 몇 마리를 먼저 떠밀고 안전을 확인한 후 하나씩 물에 뛰어들기도 함. 저세에 능함.
무리를 지어 양육과 사냥을 하는 습성이 있음. 어미 펭귄이 새끼를 잃었을 때 슬픔을 달래기 위해 다른 어미의 새끼를 뺏어가려 하는 것으로 알려짐. 무리의 다른 암컷들은 원래의 어미가 새끼를 지키도록 도우려 함. 감수성 풍부, 공감 잘함. 사교적이고 창의적인 펭귄 ENFP였다.
인프피,
인프피, 곰, 번식기 이외에는 단독으로 생활함.
개인주의,
낮에는 동굴, 바위 그늘 등에서 휴식, 오후 늦게 활동을 시작함. 곰은 식물성 초식 위주 곤충, 물고기, 벌꿀 등을 먹는 잡식성. 나무 타기를 잘하고 먹이를 찾아 종종 멀리까지 나가기도 함.
융통성, 자유로움,
온건한 성격으로 다른 동물과의 충돌을 피하는 편.
관대함, 갈등 싫어함.
뒤꿈치로 걷는 행동 때문에 느리게 보이지만 매우 민첩하고 빠르게 달림. 큰 몸집에도 불구하고 동작이 민첩하여 앞발의 가격은 매우 강력함.
인프피는 순해 보이지만 의외로 강함.
늦여름에 많이 먹어두어 몸속 지방에 먹이를 저장한 후 겨울잠을 잠. 따뜻하고 여유로운 곰 인프피였다.
FP.
FP, 담비. 산과 강, 하천, 계곡, 민가 등등 행동 반경이 매우 넓음. 아침과 저녁 무렵에 활발히 활동하며 한시도 가만히 있는 것을 싫어함.
가만히 있는 건 심심해.
잠시도 쉬지 않고 여기저기 살펴보고 뛰어다니기를 좋아하며 매우 활동성이 강한 포유동물.
활동적, 호기심 많음.
크기는 50에서 70cm 정도로 작은 편인데 하루에 10에서 20km 정도를 돌아다닐 정도로 행동 반경이 매우 넓음. 활발하게 몇 마리가 무리지어 다니는 습성이 있음.
외향적 이성향과 연결시켜봄.
작은 동물을 즐겨 사냥하지만 설치류, 파충류, 나무 열매 등 잡식성.
상황 적응력 뛰어남.
새끼 멧돼지나 노루 사냥이 보고된 적 있을 정도로 상위 포식자임. 야생 포유류는 사냥을 위해 위장하기 좋은 색을 갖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담비는 의외로 색이 화려함.
FP랑 너무 잘 어울리는 특징인 것 같음.
은밀하게 접근하여 먹잇감을 사냥해야 하는 포식자가 현란한 색을 갖는 것은 특이하다고 할 수 있음. 호랑이 잡는 담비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대범한 동물임. 사자의 얼굴을 치기도 하고 흙을 긁어 사자 앞에 던지기도 함. 논밭에 사람 발자국을 뒤따라가는 등 호기심이 많음. 얼음 위에서 발굽 동물이 잘 움직이지 못하는 점을 이용하여 얼어붙은 호수에 사냥감을 몰아서 잡는 등 영리한 모습이 있음.
관찰력 좋고 판단력 빠름.
현재를 즐기는 자유로운 담비 FP였다. EFP, EFP, 라쿤. 혼자 생활하거나 작은 가족 집단으로 생활함. 배려형 개인주의. 영역동물로 각자 첫세권이 있음. 밤에는 사냥, 낮에는 보금자리에서 휴식함. 뛰어난 적응력으로 어디서든 잘 생활함. 자유로움. 먹이를 먹기 전에 물에 씻어 먹는 야생 습성이 있음. 민감한 손가락을 이용해 먹이를 사냥함. 얕은 물에 손가락을 넣고 가만히 있다가 먹이가 될 만한 것을 재빠르게 낚아챔.
어떻게든 되겠지. 라쿤 4마리가 협력해 서로 등에 올라가 높은 곳에 걸린 미끼를 빼내기도 하는 등의 영리함을 보여줌. 실용적, 임기응변 뛰어남. 혼자 생활하지만 짝을 만나면 함께 먹이를 찾고 은신처를 공유함. 연인을 특별대우. 여유롭고 영리한 라쿤 이프피였다.
엔프제,
엔프제, 코끼리, 사회적 동물로 생애 대부분 무리 생활을 함.
외향성 E와 연결시켜봄.
평균 10마리가 한 가족을 이루며 30에서 40마리씩 집단 생활을 함. 가족과 떨어져 다른 무리를 이루더라도 가끔 가족을 찾아옴.
정이 많음.
무리 속 결속력이 높고 서열이 있음. 무리가 위험에 처하면 큰 코끼리들은 둥글게 새끼를 둘러싸며 보호함. 무리 생활을 통해 행동이나 의사소통 방법을 가르치고 배움. 행동을 보고 배우며 학습 속도가 빠름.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함. 열정적.
고유의 언어가 있음. 동료들에게 음파로 맹수가 나타난 신호를 보냄. 가족을 위해 필요한 지식과 생존에 필요한 정보를 기억하고 유용하게 활용함.
책임감 강함.
변화에 적응을 잘함. 상황을 인지하고 문제를 잘 극복함. 광활한 지대를 여행하고 생태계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을 수행함. 코끼리가 삼림지대에서 나무와 식물을 먹어치우며 탁 트인 땅을 넓히면 다양한 동물들의 터전이 됨. 마른 강바닥을 파서 지표수가 나오게 해서 다른 동물들도 이 물을 마시며 살아감.
타인에게 신뢰를 받으면 보람을 느끼는 ENFJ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함.
협동하는 이상주의 코끼리 엔프제였다.
인프제.
인프제, 고양이, 자신의 영역을 중요시함.
강한 독립심.
혼자 있는 걸 방해받고 싶어하지 않음. 생활 영역과 사냥 영역을 구분함. 청각이 예민하고 경계심이 강해서 민첩하게 대응함.
섬세하고 알기 어려움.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영역동물이지만 경쟁이 치열한 환경에서는 무리 생활을 하기도 하고 무리를 짓지 않아도 서로 도와가며 상부상조하는 경우도 있음. 아기를 가진 엄마 고양이들을 우선시하고 아기들을 공동으로 양육하는 모습도 보임. 평소에는 자신의 영역을 지키며 생활하지만 공동구역에 자유로이 출입하며 친구를 만나는 것도 즐기기도 함. 동족과 교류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고양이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회적 욕구를 해결하기도 함. 고양이는 사람과의 교류에서 주인의 목소리를 구별하고 시각적인 소통 수단을 사용하여 긍정적인 감정 상태를 표시하기도 함. 이런 소통 능력은 정서적 유대관계를 형성함. 독립적이지만 사회적인 고양이 인프제였다. MBTI 유형별 특징을 알고 보면 더 재밌게 볼 수 있어요. 자세한 특징은 티제월드 MBTI 특징 카테고리에서 확인 가능. MBTI 유형별 동물편에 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